대한민국 제이 도시 부산광역시의 위상이 요즘 말이 아닙니다. 일자리는 감소하고 젊은 인구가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는데요. 집값만 봐도 제이의 도시가 맞을까 하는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오늘은 부산광역시 구별 삼십 평대 대장아파트의 시세 변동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관심이 많은 동부산 네 개의 구의 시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선정 기준은 이백 세대 이상, 국민평수 서른 평대, 과거 최고가 대비 가격, 그리고 최근 두 달 실거래 내역 기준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영상 시작 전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도시는 해운대구입니다. 인구는 약 삼십칠만 명이며 부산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이기도 합니다. 해운대 신시가지, 센텀시티, 마린시티 등 신도시가 많고 산과 바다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중 일 위는 해운대 우동에 위치하고 마린시티에서 최근에 지어진 마린시티 자이입니다. 뒤쪽으로 해원초등학교가 있고 지하철 이 호선 동백역과 인접해 있습니다. 마린시티 자이는 이천십구 년 이백오십팔 세대 입주했습니다. 최고가 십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으며 최근 거래가는 십삼억 육천만 원으로 하락률 이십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는 예전부터 부산의 부촌이라 여겨지는 수영구입니다. 인구와 면적은 작지만 고급 주거단지가 모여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남천 삼익비치는 광안리에 위치한 오래된 연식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팔십 년대 지어진 대단지 아파트들이 많았었고 이제는 재건축하여 신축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남천 삼익비치는 천구백칠십구 년 삼천육십 세대 입주했습니다. 최고가 십육억에 거래가 되었으며 최근 거래가는 십일억 이천만 원으로 하락률 삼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동부산에 속하지만 중부산 지역 서면과도 인접한 남구입니다. 최근에는 재개발 단지들이 많아지며 수요가 많이 생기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더비치 푸르지오는 대연비치 아파트가 재건축하여 입주하였습니다. 부경대학교 후문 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황령대로에서 광안대교로 이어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은 이천십삼 년 이천백 세대 입주했습니다. 최고가 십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으며 최근 거래가는 구억으로 하락률 삼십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부산에서 유일하게 군으로 표시된 행정구역인 기장군입니다. 이십 년대 초반부터 현재까지 신도시가 만들어지며 부산, 울산에서 많은 수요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장군 일광읍에 위치한 일광자이 푸르지오는 일광신도시에 위치하며 동해남부선 일광역에 인접하고 있습니다. 해비초가 단지에 인접해 있고 한꺼번에 입주하여 젊은 인구가 일광자이 푸르지오는 이천이십 년 천오십구 세대 입주했습니다. 최고가 팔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으며 최근 거래가는 오억 이천만 원으로 하락률 삼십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상 부산광역시 동부산 네 개의 구의 대장 아파트 시세를 알아보았습니다. 자료를 보다 상세하게 보고 싶은 분은 하단 댓글에 블로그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